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LG씨엔에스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LG씨엔에스가 금요일날 이제 7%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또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LG와 지금 당장 마이크로소프트의 데이터 센터 협력 모색한다. 자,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주가가 급등을 하는 이제 이러한 부분이 나타났겠지만, 지금 우리가 이러한 재료도 중요한 건 사실이지만 차트에 대한 부분을 정말 중요하게 봐야 돼요. 왜 그런 거냐면 LG씨엔에스 관련해서 일단 재료적인 부분보다 더욱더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어떤 거죠? 블록딜입니다. 그죠? 지난 블록딜에 대한 물량이 이제 7에서 한 8% 정도가 남아 있을 거예요. 남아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결론적으로 추가적인 블록딜이 나와주면 어떡하지? 라는 부분에 대한 걱정이 정말 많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7만 원 초반, 이 7만 원 초반이나 이제 7만 5천 원 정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까지 올라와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본전 매도, 이 본전 매도에 대한 심리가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일 겁니다. 하나일 건데, 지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생각하고 있는 건 어떤 거냐면, 여기 뒤쪽에 있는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주가를 끌어올려줘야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할 겁니다. 당연히 현재 구간에 대해서 블록들도 나와줄 수는 있을 거예요. 나와줄 수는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블록들이 추가적으로 나왔었을 때 눌림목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밑에 구간에 대해서 지지를 받쳐주는지에 대해서 잘 체크를 하고 추가적인 대응을 해야 되는데, 지지 라인으로 봤었을 때는 현재 구간에서 한 이 정도가 되겠죠. 62,780원 이 라인 정도에 대해서 우리가 지지를 잡고 추가적인 대응을 하는 게 맞습니다. 아무래도 얘네들에 대한 재료적인 부분에 대해서 정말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LG씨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나와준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와 LG와, 그죠? LG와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LG씨엔에스가 급등을 한 것처럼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슈도 가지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 physical AI, 그죠? physical AI에 대한 이슈도 가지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내용까지 같이 가지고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재료적인 부분은 너무나도 좋아요. 하지만 제가 안타깝게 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떤 거냐면, 결론적으로 LG씨엔에스 관련해가지고 블록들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지금 당장 주가를 급등시키지 못하고 있는, 그죠? 주가 급등시키지 못하고 있는 이러한 부분이 너무나도 안타깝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LG씨엔에스 관련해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이러한 재료적인 부분입니다. 재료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재료적인 부분을 봤었을 때 저는 다시 한번 추세를 좀 전환을 해줄 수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난 주봉상으로 봤었을 때도 결론적으로 얘네들에 대한 추세적인 부분을 봤었을 때 이제 추세선을 어느 정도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결론적으로 내용을 보게 됐었을 때 완전히 추세를 좀 돌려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어느 정도 위쪽에 있는 저항대를 뚫어주려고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저항대를 뚫어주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저는 완전 위쪽 라인까지는 열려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쪽 라인까지는 열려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LG씨엔에스 관련해서 물려있다고 물려 있다라고 하시면 결론적으로 확실하게 좀 대응을 하셔야 되고, 이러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LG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LG씨엔에스 관련해서 이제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할 거예요. 얘네들이 다 올라왔거든요. 이제 다 올라왔고 결론적으로 이제 위쪽에 저항 매물대 구간이 잡혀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아무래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와 데이터 센터에 대한 협력 관계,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확정적으로 내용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더욱더 주가에 대해서 급등을 시켜줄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이 나타나겠죠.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블록들과 추가적인 개미털기입니다. 개미털기이기 때문에 이러한 두 가지에 대한 흐름을 잘 체크를 하고 밑에서 지지를 받쳐줬을 때 추가적인 추매 타점과 신규 매수 타점 무조건 잡고 대응을 하는 게 맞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말씀을 드리고 싶으니까 LG씨엔에스 관련해서 지금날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옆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LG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추가적으로 블록들에 대한 부분도 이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블록들에 대한 부분 딱 보게 되면은 크리스탈 유한회사, 그죠? 크리스탈 유한회사 얘네죠. 얘네들이 지금 8.2% 정도 보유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지금 다 얘네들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물량 자체는 원래 비중 자체가 20%가 훨씬 넘게 있었던, 그죠? 비중 자체가 20%가 넘게 있었던 애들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 크리스탈 코리아 유한회사는 누구죠? 사모펀드예요. 사모펀드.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결국 수익을 목적으로 들어오는 애들 중에 하나고, 이 수익에 대해서 지금 당장 블록딜을 진행을 하면서 어느 정도 차익을 남긴 거잖아요. 그죠? 차익을 남긴 건데 지금 당장 블록딜을 하는 데 있어서 지금 800만 주가 남았잖아요. 저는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요. 결론적으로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800만 주가 남아있고 추가적인 블록들이 나와줄 수 있고, 이 블록들에 대해서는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추가적으로 나와줄 수는 있겠죠. 근데 이 한 번에서 두 번에 대한 블록들을 진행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저는 얘네들이 전량 매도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얘네들도 모르진 않을 거예요. 재료적인 부분에 대해서 아예 모르진 않을 거고, 결론적으로 이러한 재료로 인해서 얘네들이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이러한 재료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얘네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당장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블록들에 대한 걱정, 블록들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계실 텐데, 결론적으로 저는 블록들에 대한 고민보다는 블록들이 추가적으로 나와줬었을 때 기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 기회를 잡아서 우리가 신규 매수 타점과 추매 타점을 잡아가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타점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LG씨엔에스 관련해서 블록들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그 즉시 기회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보고 밑에 있는 지지라인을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말씀드린 대로 추매 타점과 대응 전략 자료를 잡고 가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당장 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AI에 대한 내용까지 함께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결론적으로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이유는 뭐죠? AI에 대한 정보량 때문이에요. AI가 받아오고 있는 이러한 정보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광범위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데이터를 저장을 하기 위해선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다라는 거고, 데이터 센터에 추가적으로 필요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physical AI입니다.
physical AI 같은 경우에는 이 로봇 두뇌에 들어간다. 그죠? 자동차 자율주행에 들어간다. 뭐 이러한 부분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주고 있지만 physical AI 같은 경우에는 모든, 그죠? 모든 AI에 필요한 이러한 재료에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핵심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가 나와주면서 저는 LG씨엔에스가 physical AI에 대한 재료까지 함께 떠오르면서 주가를 크게 급등을 시켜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고 확실하게 대응을 해야 되고, 지금 당장은 마이크로소프트와 파트너십을 강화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입니다. 지금 기대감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내용이 나와주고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확정이 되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추가적인 주가 급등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은 저보다 여러분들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부분 중에 하나일 거예요. 지금 당장 마이크로소프트와 LG 같은 경우에도 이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되게 시급한 상황이고 AI 관련돼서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도 엄청나게 좀 시급하게 사업을 확장을 시켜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기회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LG씨엔에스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 옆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LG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LG씨엔에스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대응 전략까지 전망까지 하나하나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적인 브리핑과 전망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항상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텔레그램 방에 338명 입장해 계시고요. 입장 요청을 계속해서 남겨주시고 계신데 입장 요청을 남겨주시고 나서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으로 반드시 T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돼요. T라고 문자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한 분 한 분 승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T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관련해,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28,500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HTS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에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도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는 없어요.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라든지, 그리고 RSI라든지 MACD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100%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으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TXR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1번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 번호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젠백스처럼 100%, 200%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